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카카오의 주가 자체가 미세한 등락 끝에 반등의 종가상으로 성공하지 못하고 또다시 저점을 향해서 찍어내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금일 장중의 저점 자체가 사만 오천이백오십 원까지 저점을 좀 찍어주고 난 다음에 큰 폭의 주가 하락은 방지가 되었던 그런 모습인데, 이렇다 할 모멘텀이 부족, 어, 현재 필요한 그런 구간 속에서 호재성 이슈가 나와도 못마땅할 판에 어, 또다시 역대 최대 금액의 과징금 백오십일억 원을 또 부과받았다는 그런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전일 카카오 김범수 의장과 관련되어서 백 퍼센트 지분을 보유했던 K큐브와 관련된 검사 분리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최종 무혐의 판결을 받았던 것은 사실이죠. 자, 근데 이 외에도 현재 공정거래법과 관련된 위반된 수사와 관련된 부분 자체가 여전히 좀 남아 있습니다. 특히 어, 카카오와 관련해서 남부지검에서 검찰 수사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에스엠엔터테인먼트의 인수 시 시세 조정 의혹도 있는 것이고요. 또 드라마 제작사 바람픽처스의 고가 인수 의혹도 아직도 조사가 진행 중인 그런 모습이고, 또 카카오 모빌리티와 관련된 콜, 콜 호출 몰아주기와 관련된 의혹과 함께 다양한 현재 어, 법적, 사법적 리스크가 있는 것도 사실이죠. 자, 이런 구간 속에서 오픈 채팅방, 즉 카카오의 오픈 채팅방과 관련해서 아이디의 암호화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미조치했다, 미조치했던 그런 부분들, 신경을 쓰지 않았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점검이 소홀한 부분이 아닌가. 그래서 개인정보의 유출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지적하면서 국내 업체 중에서 백오십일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는 그런 모습이고, 이 과징금 이외에도 음, 현재 어, 카카오가 이어왔던 개인정보의 유출과 관련해서 인지하고 어, 그리고 신고하지도 않았고 이용자에게도 알리지 않았다라는 것과 함께 신고 통지 의무 위반과 관련된 과태료도 한 칠백팔십만 원 정도를 조금 이제 이거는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이렇게 좀 부과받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카카오 입장에서는 회원의 일련 번호, 우리가 이제 임시 아이디 뭐 그 자체만 놓고 봤을 때 어떠한 개인정보도 포함하고 있지 않았다. 그래서 개인 식별 자체가 불가능하다라는 입장과 함께 행정소송과 함께 법적 대항을 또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이제 밝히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또 에스엠엔터의 인수를 통해서 과연 현재 득보단 실이 더 많은 듯한 그런 이제 현재 흐름 같아요. 물론 이제 향후에 콘텐츠 사업 자체에 대한 강력한 플랫폼으로서의 나아가야 될 입지 자체를 놓고 본다면 중장기적인 성장 동력은 분명히 있는 그런 모습인데, 에스엠 인수 시에 방송 광고 판매 대행 등에 관한 법률 위반을 또 했다라는 얘기 때문에 그동안 좀 조사를 받아왔는데, 결국은 에스비에스의 엠엔씨를 포함해서 손자회사 또 에스엠 씨엔씨 매각을 통해서 이를 또 해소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비에스 엠엔씨 지분 자체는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또 매각을 하기 위해서 이제 삼정 케이피엠지죠. 국내 최대 회계법인이죠. 삼일 회계법인과 마찬가지로 삼정 케이피엠지를 주관사로 선정해서 매각 절차를 진행하면서 방통위의 시정명령을 그대로 이행하겠다라는 것 수순을 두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에, 물론 이제 최근에, 어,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있는 그런 구간이고, 올해는 이제 정신아 대표의 취임과 더불어서 계열사를 축소해가면서 에이아이 쪽의 성장 동력을 확보해가면서 몸집 줄이기에 나서고 있는 그런 모습 가운데, 에, 결국 우리가 이제 방송이, 방통위를 통해서 우리가 대항해봐야 남는 것이 별로 없겠죠. 그래서, 어, 그대로 시정명령을 이행하겠다라고 밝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부분들, 에, 좀 이제 상반기에 확실하게 이제 유월 이후에, 음, 유월 말 이후에 이제 카카오 본사에서 에이아이의 핵심적인 인력과 아, 카카오 브레인이 갖고 있었던 영업 양수권 자체가, 아, 본사로 완전히 결합이 되어지면서 동력을 만들어가기 이전에 좀 안 좋은 것들을 빨리 좀 끄면 좋은데, 사법적 리스크 자체는 뭐 카카오 나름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넘어야 될 그런 파고 자체는 많은 그런 모습인데, 오히려 주가 자체는 그래도 뭐 크게 빠지지 않는 그런 모습이죠. 오월 구일 날 실적 발표 이후에 또 기대감이 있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실망감과 함께 오만에서 다시 한번 깨어지면서 단 한 차례 정도 종가상으로, 어, 반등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지속적으로 이제, 에, 매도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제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은 조금 수급적으로 엇박자를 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 일단 현재, 어, 카카오에 대해서 전일 같은 경우에는 기관들이 모처럼 좀 매수에 좀 가담해주면서 일단 외국인들은 지속적으로 조금, 그죠, 장중에는 외국인들이 매수에 가담했다가 장막판에, 에, 오후장 동시호가 좀 매도로 좀 돌아섰던 그런 모습이네요. 그래서 이틀 연속해서, 어, 현재, 어, 기관들은 매도하지 않았던 그런 모습이지만 일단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반적으로 다시 한번 하루 만에, 그죠? 어, 다시 한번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관들의 매수는 유입이 되어진다고 하더라도 연속성이 별로 없다라는 얘기죠. 그죠? 어, 다시 한번 상거리 매도가 나오는 구간 가운데 개인 투자자들만이 좀 집중적으로 물타기를 계속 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제 물타기가 좀 지칠 만한 그런 구간 정도까지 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하루 빨리 일단은 여러 가지 일단 그 이 카카오의 본업과 관련된 부분 이외의 에, 부분들이 좀 해결의 가닥을 좀 잡아가면서, 어, 모멘텀 자체가 좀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일정 부분은 이제 브레이크가 좀 걸려 있을 만한 그런 부분인데, 물론 이제 최근에 네카오가, 아, 카카오뿐만 아니라 네이버가 연초 일월 달에 고점 대비해서 거의 네이버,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 원위치 수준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동안 네이버보다는 카카오가 그래도 좀 가볍게 더 탄력있게 올라섰던 그 구간 속에서 이제 절반 정도의 수준까지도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조정 자체는 어느 정도 또 온 것이 아닌가라고 보여지고, 최근에 악재성 이슈에 조금 둔감한, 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좀 많이 빠졌다라는 인식 자체는 있는데, 외국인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쏟아내고 있는 구간 속에서 개인들의 힘만으로는 추세의 반전을 이끌어가기 힘든 그런 모습이니까 좀 외생적인 부분에 대한 어떤 그 금리 인하의 기대감은 조금 이제 약화되어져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카카오 내부적으로 계속적으로 어 해외 기관 투자자를 상대로 아이알을 한다든지 에, 최근에 이제 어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떤 주가 방어를 하기 위한 부분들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음, 근데 이 와중에 계속적으로 이제 고춧가루 뿌리는 이제 일들이 많았죠. 카카오톡과 관련된 먹통 사태도 있었고 또 이제 다소 조금 이제 기대감을 가져볼 만한 구간 속에서 또 역대 과징금, 물론 이제 결론적으로 아직은 맞은 것은 아닙니다. 이게 부과를 받았으니까 이 부분 자체를 어떻게든 좀 축소를 시킬 수 있는 부분들, 뭐 최대 좋은 것은 어 이 부분 자체가 해소가 되어지면 제일 좋겠고, 해소가 되어지지 못하면 최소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드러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증시의 흐름 자체도 아직까지는 좀 변동성 구간에 있고 여전히 일단은 그 금리 인하와 관련된 기대감도 연, 연준의 매파적인 위원들의 발언도 이어지고 있어서 조금 이제 상반기는 거의 이제 물 건너갔다라고 보여지고, 과연 하반기 칠월 달이냐 구월 달이냐 이 부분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또 점검을 해봐야 되는 그런 모습인데, 그 이전에 카카오만이 할 수 있는 에이아이의 어떤 흐름들이 좀 더 강하게 시그널을 나와주고 좀 실적적인 부분이죠. 그나마 이제 버텨낼 수 있는 힘 자체는 본업과 관련된 실적이죠. 실적적인 부분 자체가 이 분기에 시장의 컨센서스를 조금 상회할 수 있는 그런 실적들이 나와주면 좋지 않겠는가라는 기대감을 갖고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추이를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만한 그런 이슈들을 찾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여러분들이 카카오만 보면 정말 이제 지겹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좀 애가 탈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지만, 결국 이제 우리가 좀 지쳐가는 구간 속에서 어, 좀 극적 반전이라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일전에 어, 지난해 십일월 달, 시월 달 저점을 찍어주고 난 다음에 주가 자체가 이렇게 급반등의 흐름으로 좀 전개가 되어질 수 있는 이런 부분들 어, 우리가 한번 좀 기대를 해보면서, 현재로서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저가 매수 관점에 지금 당장에 가담을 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가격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언제 돌아서느냐가 문제니까요. 그죠? 시간적인 개념 자체가 이제 문제니까 아무래도 제반 이평선들도 지금 많이 지금 이제 흘러내린 것도 사실이죠. 이제 사백팔십일 선 저항 자체도 오만 육천 원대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 이제 이십 주 이평선의 기울기도 꺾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현재 여기서는 이제 나중에 접점을 만들어가면서 이평선과의 이격 자체가 좁혀놓고 난 다음에 변곡점이 나올 수 있는 정도 수준까지 좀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데, 그 전에 좀 강력한 그런 모멘텀을 한번 기대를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꾸준하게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어떤 이슈가 있다면 저도 좀 상당히 기분 좋게 이런 게 좀 알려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